도배하는 거 있으면은 그냥 링크 보여줘가지고 알려달라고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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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시바 차단 풀고, 시바 차단 풀고.
시바 던지는 거랑 그런 거 저한테 그냥 다 보여주세요.
아, 맞아. 예, 맞아. 이렇게. 얼마나 좋아.
네, 이런 거, 이런 거.
얼마나 좋아. 아, 봐, 이렇게 죽고, 타이밍 딱 좋네.
예, 아주 잘 나오고 있네요.
뭐, 얼마나 좋아. 공격하라 계속 누르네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맞아. 이렇게. 한 번씩.
재밌었어? 재밌었어?
어?
아, 잃어버린.
아, 잘했는데. 저거 다모 못하는데?
<laughs> 아무 진짜 못하.
아, 뭘, 상황 잘한다, 근데.
나이스. 경기 끝날 것 같은데.
레테는,
레트는 이길 수 있는 건데 다 해주는
아, 아,
나중에.
이러면 스테디 끼고 싶지 않아?
그 마지막에 그 데스랑 그런 것도 보여주세요.
예.
응? 재미없다. 그냥 져라 하고 나가던데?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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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빵님도 들어오셨다. <laughs> 이런 지능판.
어? 저, 저 오늘 사파 안 할 거임.
녹화 끄셔도 돼요?
아,
아, 제대로 되겠네. 이거 저한테 그냥 보내주세요.
저거
제가 문의 때려버릴게요, 저거.
차단하기 딱 좋네.
밀크님한테 메시지로 내 이메일을 주면 되겠다. 이쪽에다가 보내주시면 제가 올린 다음 링크로 바로 문의 드려줄게요.
아, 아, 그, 아.